고객들이 차를 빌리면서 미리 낸 돈을 투자금으로 돌려막기 한 리스 중개업체 대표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하루 커피값으로 수입차를 탈 수 있다며 수천 명을 모집했는데요. 최근 비슷한 사기 사건이 잇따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보도에 송근섭 기자입니다.
한 자동차 리스 중개업체의 홍보 영상입니다.
자동차는 이제 구매가 아닌 이용하는 시대.
기존 리스 업체보다 절반가량 싸게 비싼 수입차를 이용할 수 있다고 홍보합니다. 특히 매달 고객이 부담하는 리스 이용료 일부를 업체가 지원하겠다고 내세워 입소문을 탔습니다. 이 업체는 청주에 본사를, 서울과 부산, 대구 등 전국 곳곳에 지사를 두고 고객 수천 명을 모집했습니다.
회사에서 사십 퍼센트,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줘서 같이 납입을 하니까 실질적으로 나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내니까 그, 그게 메리트였죠.
하지만 이 업체는 고객들이 보증금 명목으로 낸 선수금으로 태양광 사업 등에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손해를 봤습니다. 이후에도 새로 고객을 모집해 이들에게 받은 선수금으로 이른바 돌려막기를 했습니다. 피해자들에게 받아 돌려막기에 쓴 선수금만 무려 오십억 원대에 달했습니다. 청주지방법원은 이 업체 대표 서른여덟 살 정모 씨에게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죄를 적용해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 돌려막기를 하면서도 새로 고객을 모집하는 등 죄질이 불량하지만 피해 금액 가운데 대부분이 기존 계약자들에게 지급된 점 등이 참작됐습니다.
폰지 사기 수법이거든요. 먼저 이제 모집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혜택을 줄 때는 뒤에 들어온 사람들한테 돈을 받아서 그걸로 빼주는 형식이 되거든요. 이게 상식에 어긋나는 혜택을 준다고 할 때는 일단 한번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.
최근 여신 전문 금융업으로 등록된 정식 리스업체가 아니면서 비슷한 방식으로 중개업을 하는 사례가 잇따르는 상황. 선수금 미반환 등 피해를 보지 않으려면 리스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금융감독원에 등록 신고된 업체인지 미리 확인하는 등 주의가 필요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.